여러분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은 2017년도에 촬영이 된 거고요. 어, 부산 국제 외국인 학교에서 그 방과후 수업을 이용해 그 구름 미술 치료 프로그램을 제가 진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때 그 고등학교 미술 수업을 담당하시던 선생님께서 저한테 컨택을 하시고 하나 제안을 하셨는데요. 그 자신의 반에 들어와서 그 미술치료가 무엇이며, 그리고 미술치료사가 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밟아야 되고, 그리고 그분들은 주로, 어, 어떤 곳에서 일을 하는지, 그런 전반적인 얘기들을 아이들한테 들려주면 진로를 선택을 하는데 도움이 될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저한테, 어, 그 수업에 초청을 해주셨어요. 그날 저한테 주어진 시간은 딱한 시간이었고요. 그 시간 안에 미술치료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하고, 그리고 미술치료를 체험할 수 있는 워크숍 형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날 마침 미국에서 온 미술치료사 유니스가 촬영과 편집을 도와줬습니다. 그럼 함께 영상을 보실까요? Thank you question that I do in class. On what kind of populations you uh, want to work with, you can you know to the sites and then uh, work with them.